안녕 갑 형이야. 오늘 제가 먹어볼 메뉴는 바로 왕갈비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천지푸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요렇게 크게 왕갈비 세 대가 있고 뼈까지 해가지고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진짜 굉장히 저렴하죠. 제가 라면을 사용해서 만든 들기름 막국수, 현미밥, 이번에 제가 직접 김장한 김장김치까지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고기 사이즈가 이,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오늘은 뭔가 제가 좀 약간 양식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돼지갈비를 한번, 아, 스테이크 먹듯이 먹어볼까 하는데 크게 한번 썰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그냥 맛있다. 뭐 얼마나 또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가 워낙에 이 갈비를, 돼지갈비를 좋아해서 서울에 돼지갈비 맛집도 많이 다녀보고 수원의 왕갈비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수원의 왕갈비도 직접 먹으러 다녀봤었는데 제가 집에서 이제 주문해서 먹은 왕갈비 중에서는 거의 탑인 것 같아요, 이게. 아. 음. 돈가스는 진짜 자주 사 먹는데 돈가스도 칼질해야 되잖아요. 전 칼질 안 해요, 귀찮아서. 왜냐면 돈가스 같은 이 포크로 그냥 이렇게 아저씨처럼, 음, 편해요, 그게. 음, 근데 이거는 포크로만 안 잘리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계속 칼질을 하는데 나랑 맞지 않아. 음. 아, 이거 좀 크죠? 음, 근데 귀찮으니까.
뭐 배부르지만 이 뼈다구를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여러분들. 이 또 뼈에 붙은 고기가 또 다른 맛이 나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건 뭐냐? 자, 남은 고기는 저녁에 먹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